문을 딱 열었을 때 아, 오늘 대단한 준비를 하고 계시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제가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음악 쪽입니다. 배우려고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건 역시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같이 모여서 합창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아, 얼마나 그 기쁨과 감동이 되는지, 아, 안에 있는 사람은 몰라도요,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 굉장히 부러워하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하게 됩니다. 인생을 아름답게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철없을 때는 뭐 그런 생각을 안 하지만 조금만 나이를 먹어도 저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을, 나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는 게 무엇일까? 어떤 작가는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가 어딘가에 오아시스가 숨어있기 때문이다 라는 멋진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제가 사막에 가서 느낀 거는 아, 그닥 아, 썩 아름답지는 않구나 하는, 왜 이렇게 더울까? 이제 두바이에 다녀서 이렇게 좀 시간이 보내다 보면 그 사막을 가는 투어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꿈꾸며 가보면 역시 꿈은 항상 꿈일 때가 꽤 있습니다. 그래도 그 사막의 목마름을 잊게 하는 오아시스가 어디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 사막이 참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우리가 사는 삶이 사막과 같이 그 고뇌의 바다보다도 더 어려움이 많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없으면 아름다울까요? 아니면은 우리의 삶에 내가 필요로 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가득, 가득 차 있으면 아름다울까요? 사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하고, 그건 너무 먼 얘기면 내 삶을 아름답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 번쯤 다시 생각하다 보면 정말 내 인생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다 보면 사실 그 고민이 끝도 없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무엇 하나 예, 넉넉한 것만으로는 우리 인생이 다 채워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봤을 때 일 년을 가장 아름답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거 너무 어렵죠? 그러면 일 년 중에 가장 아름다운 날을 하나 꼽는다면 내 생일을 뽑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아마 보통 사람들에게 우리가 아마 그 투표를 하면은 아마 크리스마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이유는 눈이 이렇게 내려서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기도 하지만 오늘 진짜 멋지더라고요.
예, 이렇게 크리스마스에 눈이 온다는 건 놀라운 축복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크리스마스 성탄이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이 다가오는 이유는요, 아마 따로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인류의 역사를 사람들은 크게 두 토막을 자릅니다. 하나는 비씨, 하나는 에이디로 나누죠. 비씨는 Before Christ죠. 예수님이 오기 전에 우리 인류의 역사를 비씨라고 하는 그릇에 담아놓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시고 난 다음에는 에이디라고 해서 Anno Domini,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날이 에이디죠. 예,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살아온 날이 이천이십삼 년 동안 우리는 살아온 것이죠. 사람들은 무엇을 기억하고 싶으냐면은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우리가 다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아니 우리 인류의 역사를 바꿔놨던 큰 획은요, 이 땅에 주님이 오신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어쩌면 크게 변화를 언제 가졌느냐라고 생각한다면 로또에 됐을 때가 아니에요. <laughs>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묻는다면 다양한 이야기가 있겠지만 오늘 복음 안에서 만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인생의 가장 놀라운 때가 언제였는지를 기억한다면 아마 우리가 뜨겁게 주님을 만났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도요, 주님을 만나기 전과 주님을 만나기 후 나의 삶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은요, 뭐가 달라졌습니까? 우리는 진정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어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됐고요. 뜨겁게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진정한 사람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죠. 사람들에게 이 성탄은 큰 의미가 있는데요. 이 성탄이 이렇게 의미 있는 이유는요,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가장 행복하게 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약속이죠. 주님이 오시기 전에 이미 많은 선지자들이 주님의 오심을 예언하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것을 기억하는 이들이 있었고, 사람들이 잘 잊어버렸기 때문에, 잊어버리기 때문에 아마 성경의 말씀에 그것을 기록해 놓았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게 쉬운가요? 쉽지 않죠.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왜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까? 오늘 본문에 다 나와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런 세상에 망측한 일이 있나. 예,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오이동자. 예, 우리나라는 이야기가 좀 순진해가지고 오이 먹고 아들 낳았어요.
근데 성경에서는요, 처녀가 잉태하여 라는 말로 놀라운 일을 말씀하시지만 이 모든 것들이 오이를 먹어도 안 돼요. 처녀가 그냥 있어도 안 돼요. 이 모든 것들은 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처녀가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해요? 맞아 죽죠. 그리고 일단 안 되는 일이에요. 예. 결혼을 하고 예, 주부가 돼서 아이를 낳죠. 근데 이 처녀라는 말 자체가 이미 남자를 알지 못하는 이라고 하는 걸 기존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이 본문을 썼을 때는요, 처녀라는 단어를 죄송하지만 안 썼습니다. 뭐라고 썼냐면요, 결혼한 젊은 여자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아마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사야도 믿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아니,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이를 낳는다? 내가 잘못 들었겠지. 그래, 내 나이도 있으니까 잘 못 들었을 거야. 그래서 그는 그 단어를 씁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그 단어를 쓰죠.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그 단어를 정확하게 다시 바꿔놓습니다. 뭐라고 바꿔놓냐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라는 단어를 그대로 갖다가 썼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조차도요, 그 단어의 의미가 너무나 불가능하기 때문에 쓸 수가 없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시고 오늘 나의 인생을 놀랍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오시는 그 오심은요, 절대로 쉬운 게 아니에요. 버스 티켓 하나 끊어가지고 저 부산이랑 이런 데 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오심은요, 불가능을 넘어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을 넘어서 오는 것이죠. 주님은 그렇게 이 땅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요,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고요, 가장 낮은 자의 자리에서. 왜 낮은 자의 자리에서 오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거기 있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여기에 계신 분들 모두가 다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우리는 그리 높은 자리에 있지 못해요. 사실 주님으로부터 너무너무 멀은 자리에 있어요. 우리는 주님이 아마 우리 앞에 오면 어디 숨을 데 없나 찾아볼 거예요. 마치 아담과 하와처럼. 주님이 오시면 냉큼 달려가는 게, 달려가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알기 때문에 숨기에 급급해요. 사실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멀쩡히 있는 이유는요, 다른 사람들이 내 죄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게 더 슬프죠. 우리는 모두 다 우리의 죄를 알고 있어요. 그런데 뻔뻔하게 우리는 주님 앞에 와 있죠. 왠지 아십니까? 우리는 이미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네. 그런 내가 주님을 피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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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깊은 곳까지 숨어서 그곳에서 우리가 신음하고 고통받고 길을 잃어버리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아름다운 축복의 삶을 한 줌 네, 배설물처럼 만들어버린 우리의 인생을 찾아서 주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주님은 이 땅에 태어나십니다.
그건 쉬운 일일까요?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누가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는데요, 그 초대 자리에 맨 끝자리하게 보이지도 않는 곳에, 밥도 안 주는 곳에다 여러분을 초대한다면 가시겠습니까? 기쁜 마음으로요? 아마 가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 오신다고 미리 말씀하신 그 약속을 따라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영접합니까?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알고 찾다 찾다 어디까지 갑니까? 예루살렘까지 가죠. 예루살렘에서 그가 외친 이야기가 있습니다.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했지만 그 약속들은 잊어버려지고 잊혀지게 됩니다. 그들은 고난 속에서 허우적거릴 줄만 알지 그 고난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잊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고 오늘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 주님이 어디에 오셨는지 모르는 그 밤에 그들은 먹고 마시고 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다고 하지만 왜 그 밤에 우리는 먹고 말고 노시죠? 우리는 노는 데는요 시간이 아깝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데는요 우리는 그렇게 열정적이지 않습니다. 그 밤에 사람들은 소란을 피우게 됩니다. 주님이 오셨다고 하는데 어디 오셨을까? 라는 거 하나. 두 번째는요, 아직 우리가 준비가 안 됐는데. 예. 여러분, 주님이 내일 오신다면 우리 가운데 준비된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저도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준비도 되어 있지 않고 까먹기도 하고요. 우리는 아직도 죄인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에 주님은 기적같이 우리의 인생에 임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임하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실현이고 현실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약속의 주체가 아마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 약속의 가치를 크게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말씀하시되 실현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고아와 과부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예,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로서 저와 여러분을 생각하시고 택하시고 여러분을 구원하기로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있어도 주님은 우리의 인생에 달려오셨죠. 그것이 바로 파도치는 험한 바다라 할지라도 그것을 넘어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의 그 놀라운 비밀과 능력을 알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약속대로 우리 인생에 오셨고 그 약속은 우리에게 말씀이 되십니다. 아마 성탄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 것은요, 주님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대로 우리의 인생에서 살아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시고, 우리가 배고플 때 함께 배고파 보셨고, 우리가 성장하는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함께 하셨고, 오늘 우리의 죄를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오늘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주님이 죽기로 작정하셨던 그 골고다의 십자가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셨던 그 사랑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성탄이 값진가요? 주님이 그 모든 것을 알며, 알고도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병들었고, 우리는 구원하기 쉽지 않고, 오늘 우리는 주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단 한 조각의 선한 것도 남아있지 않은 나의 인생. 그 인생을 향해서 주님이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발을 뛰시는데 그 첫 발자국이 바로 성탄의 놀라운 날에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죄인 되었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음을 성경은 고백합니다. 성탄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지만 그 찬양의 모든 내용은 아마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너무나 보잘것없는 주님 앞에 제대로 설 수 없는 나의 모습에 대한 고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요 모른다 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의 부족한 것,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 우리가 아직도 죄 가운데 있는 것을 주님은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사실 부모님이 자식을 생각할 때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부모가 되고 나서 알았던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의 사랑은요 참 닮은 게 많아요. 자식 열 명 중에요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손가락이 없다. 이거 언제 아시느냐? 네. 우리 아이를 낳아보면 아는 거죠. 그렇죠? 그 전에는 잘 몰라요. 근데 자식을 가슴에 품고 나면 그때는 안다니까요. 그죠, 집사님? 자식이 아파가지고 밤새 잠을 못 자요. 그 아이보다 더 아파요. 그 아이의 아픈 것은 부모의 아픈 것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자식이 잘 돼도요 너무 기쁘죠. 근데 그 부모는 그러면서 또 뭐가 미안한 줄 아니까? 내가 더 해줬으면 더 잘 됐을 텐데. 그 참 부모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자식이 잘 안 돼요. 그럼 다 그게 누구 잘못 같아요? 다 부모 잘못 같은 거예요. 부모 잘못 같죠. 하나님이 오늘 우리 인생에 왜 찾아오셨냐고요? 오늘 우리를 낳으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기르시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죠. 우리를 결코 잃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반듯하게 세워서 오늘 우리를 주님의 귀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려고 우리 인생에 찾아오셨죠. 예, 주님은 우리를 치료하기를 원하십니다. 치료만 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으시죠. 주님 우리에게 사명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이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 요즘 안경을 안 벗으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안경 없을 때 성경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늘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늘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놀라운 것들 약속하십니다. 첫 번째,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대잖아요. 예. 두 번째, 여러분, 여러분이 발로 밟는 땅마다 놀라운 기적을 통하여서 여러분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의 믿음의 유업이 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예. 세 번째가 뭐예요? 예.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를 만나고 우리가 뭐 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만나면 하는 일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 기쁨을 증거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제가 가끔 카페에 있는 사장님들을 만나면 그런 얘기를 해요. 맛있는 커피 좀 하세요. 그래야지 사람 데려오지 않겠습니까? 맛없는 커피 해보세요. 돌아다니면 소문낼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사람들은요, 좋은 것은 소문내기 좋아하거든요. 우리가 진정 예수를 만났다면요, 오늘 우리는 이제 내가 만난 예수를 증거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심령을 갖게 되고요. 그 고백과 그 증거가요, 오늘 크리스마스를 더욱더 아름답게 만드는 믿음의 고백이 있기 때문이죠. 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내가 무엇인가인데 주님은 나를 세우시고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내가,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기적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한 이제는 다시는 세상 가운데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늘 베드로처럼 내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평범한 돌 같은 내 인생이었지만, 베드로는 얼마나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습니까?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을 거예요. 그냥 어부였어요. 어부도요, 어떤 어부입니까? 물고기도 지질이 못 잡는 어부였잖아요. 아니, 툭 까놓고 그렇게 못 잡는 어부는 직종을 바꿔야 됩니다. 뭐 해가지고 베드로가 물고기 잘 잡았다는 얘기 제가 성경에서 못 읽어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쟤는 뭐 하는지 몰라. 맨날 배만 몰고 나가. 여러분, 때로는요 일을 열심히 하는데 정말 안타까운 분들이 있어요. 일만 열심히 해요. 결과는 없는데. 학생들 중에 죄송하지만 우리 여러분, 학생 여러분, 책상에 앉아있는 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엄마가 하, 우리 엄마 진짜 그냥 앉아있어요. 앉아서 오만 가지 생각 다 하고 있죠. 그게 다 소용없잖아요. 베드로가 딱 그런 거죠. 배는 있어요. 그물도 있어요. 친구도 있어요. 앞에 호수도 있어요. 에라 가자. 가는데 늘 빈 배로 돌아오죠. 그 인생이 그래요. 사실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잘하는 것 같죠. 예. 내가 밤낮 없이 열심히 인생을 사는 것 같죠. 그러나 채워지지 않는 나의 인생의 배는 그 수고하고는 참 다른 것 같아요. 내가 어찌하여야 나의 인생의 이 배를 채울 수 있을까요? 나의 의미 없이 죽은 물고기는 그 강물을 따라 흘러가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그 강물과 상관없이 내가 가고자 하는 곳으로 가는 것처럼 나도 세상에 이렇게 풍파에 시달리지 않고 나도 부르심 받아서 오늘 내가 살아가야 되는 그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내 인생에 성탄이 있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오늘 나의 인생에 구세주와 임금으로 찾아오시고 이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인생이 이제는 썩어 없어질 인생이 아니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사람, 오늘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해서 선포하신 그 놀라운 기적의 동반자로서 오늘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로 다시 든든히 서는 귀한 날, 바로 이 성탄을 저와 여러분이 갖게 됨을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약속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약속으로 주님과 함께 살고 계십니까? 약속이 없으면 편할까요? 아닙니다. 약속은 우리를 귀하게 만드는 정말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약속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을 내려놓고 오늘 약속대로 나의 인생에 찾아오신 그 예수님, 이제 나도 주님 앞에 나의 인생의 약속을 주님 앞에 드려야 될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시고 나를 구원하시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사랑의 언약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인생을 찾아오셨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오직 말씀으로, 오직 기도로, 오직 신앙으로만 살기로 주님 앞에 약속합니다. 주님, 우리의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시련과 어려움과 고난 속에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빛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안에서 밝게 빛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